자, 오늘은 제가 요괴워치, 헬로카봇, 다이노포스, 또봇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먼저 요괴 메달이에요. 짝퉁이 있네. 요새 많이 나왔죠? 볼까요? 칼칼송이, 충치백작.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머스름 소환. 충치백작, 충치백작.
충치백작, 칼칼송이.
불쾌 소환.
네, 다음 거 오픈해볼까요? 고블럭과 먹골부인.
불티 소환. 먹골부인,
먹골부인.
먹골부인.
자, 다음 고불덕 한번 들어볼까요?
불가사의 소환. 모르겠네 모르겠네 신기하네. 우리들은 아주 신났네. 고불덕, 고불덕.
보면 다 이렇게 QR코드가 없죠. QR코드가 없는 건 보면요, 거의 다 짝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새 이런 게 많아져서. 다음 거 오픈해 보겠습니다. 칼칼송이와 센타끼리. 나 칼칼송이 아까 들어갔으니까 생략하고. 자,
호걸 소환.
센타끼리. 자, 마지막 열어볼까요? 자, 오늘 로봇 나왔네요. 이게 홀로그램 메달이죠? 마지막 개걸 영감. 죄송해요.
따끈따끈 소환.
한번 해볼까? 대걸 영감, 대걸 영감.
개걸영감. 자, 이렇게 해서 보시고 이제 대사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고불덕 좀 넣고요. 네, 보면요. 음침까마귀, 칼칼송이, 달견, 자, 고불덕, 걸림드묵, 자꾸손, 무리성, 신용, 쌍두베로스, 안줄데빌, 환마장군, 짱무사맴, 전파신, 개굴영감, 네, 사적견은 네, 제가 아직 못 맞고요. 까발맘, 모치임자, 해골양, 요기형님, 방랑거북, 마초뚜기, 흥내가지붕, 요기검사, 안꿈쩍, 해피드래곤, 근데 아직 없고요. 집박쥐, 좌절좌절, 수라봉, 꽃감, 도깨비. 이 세 개는 네, 레전드 메달입니다. 자, 나머지는 뭐 자기가 넣고 싶은 대로 넣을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이거를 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다, 미역군, 이무기, 네, 잠깐만요. 이무기, 안뜨임자, 먹골부인, 샘새, 뻥녀, 긴코, 겁주기, 아스라나비, 골드냥, 운해경, 맥, 구미, 요괴인, 모짜여, 황망이, 승부사, 가시냥, 얼룩덜룩, 풍술사, 악중악, 용용이, 안하기승, 혈살심군, 쫄데빌, 번개아빠, 사슴벌레 내장, 쏘다비, 인기마누스, 네, 얼짱견, 그 다음에 네, 저 여기도 마음대로 넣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잠시만요. 자, 보시면요, 얼룩덜룩, 네, 달견, 문해경, 전파신, 네, 안줄데빌 있죠? 제가 왜 이런 걸 보여드리냐면요, 잘 보세요. 자, 달견부터 보실게요. 자, 달견은 불가사의족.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63번이고 달견. 한번 들어보시죠.
레전드 소환!
무사냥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만들어내냐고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요. 네, 여기 잘 보시면요. 네, 깎은 부분이랑 붙인 부분이 몇 거 있을 거예요. 자, QR코드는 있고요. 네, 이거 무슨 QR코드 아닙니다. 네, 다일견이에요. 자, 이걸 붙이고 꽂으면, 네, 개조를 한 거죠, 제가. 자, 이렇게 하면 다 레전드 났다. 자기가 원하는 다른, 네, 메달들을, 네, 알 수가 있습니다. 손톱깎이로 뺄 수 있고요. 자, 다음은, 네, 이게 깎은 거여서요. 네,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전파신 들어볼까요? 네, 가끔씩 이럽니다. 이게 보세요. 이게 본드가 붙였거든요. 그리고 이게 높이가 안 맞을 수 있어요. 깎은 부분도 정확히 안 깎을 수도 있고요. 네, 그럴 때 이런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계속 안 되면, 계속 이러면, 네, 이건 생략하고요. 자, 운의 기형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소환! 도깨비! 도깨비!
네, 도깨비입니다. 네, 아까 그거랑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깎아갖고 붙이면 됩니다. 다음은 얼룩덜룩을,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 이 정도쯤이야!
이건 또 뭔가요? 아, 이거 잘 안 되네요. 이것도 생략하고요. 안줄 대비를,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소환!
슈라몽. 자, 아까 네, 제가 못 보여드린 전파신과 얼룩덜룩을, 네, 잠깐. 네, 이게 가끔씩 안 되더라고요. 네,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잘.
레전드
이제 돼요.
얼짱견, 얼짱견.
네, 얼짱견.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얼룩덜룩. 이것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될까요? 보세요. 자, 될 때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되네요. 이게 꽃감이었나?
네, 꽃감 맞네요. 자, 이렇게 다 개조를 해보면요. 네, 자기가 원하는 <clears throat> 이런 메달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까 보다시피 안쫄레빌 수라멍, 네, 다을견이 무선양, 운해경이 까먹었고요. 아, 도깨비. 자, 얼룩덜룩이 꽃감, 그리고 전파신이 얼짱견, 네, 이렇게 있고요. 자, 남은 네, 메달도 있는데 시간 관계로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마지막으로 사파인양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뭐 이것저것 네, 할 건데요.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펜타스톰입니다.
자, 제가 이거를 사는 걸 많이 기다렸죠. 자, 한번 자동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게 뭐로 네, 나뉘면요. 자, 스톰, 그리고 푸른 경찰차, 그리고 수베스카인가? 네, 그리고 댄디 구급차, 그리고 에이스 레스큐, 그리고 스톰 이렇게 있습니다. 자동차로 만들어 보면 다 좋아요. 네, 저는 일단 기간테 브라키오를 만들어서 이 스톰과 네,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톰이 일단 브라기어스가, 자, 잠깐만요. 자, 스톰과 브라기어스의 차이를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다시피 스톰은 로봇, 그리고 키는 네, 비슷비슷하고요. 몸무게는 네, 제가 언제 재본 적이 있는데 이게 3.5kg인가 이건 6.7kg 정도 되더라고요. 네. 한마디로는 이거에 조금 더 크다고 네, 보여주면 됩니다. 네. 자, 네. 가위 부분 일단 치우고요. 네, 큐브도 네, 돌리고, 네, 큐브도 돌리고 돌리고 하면 네, 좋을 거고요. 네, 댄디도 있고 프롬도 있고, 네, 저기 4단 합체 쿼트란 있고요. 분바퀴, 자, 드리케라. 네, 그리고 그리고 자, 스톱만 네, 하고요. 그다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은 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고요. 구독하기 버튼도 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는 욕 금지입니다. 자, 그러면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